안녕하세요, 원우주입니다. 드디어 이번 주 토요일 담원과 젠지의 LCK 결승전이 치러지는데요. 과연 어떤 팀이 이기게 될지 살짝 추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원우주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많은 사람들이 예상한 대로 담원이 한화생명을 이기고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의 결승에서 과연 누가 서로 만나게 될지 투표를 올렸었는데 담원과 티원이 만날 것이라는 항목이 무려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득표율을 기록하였습니다. 당시 댓글에는 기대를 안 받는 젠지, 젠지에 대한 기대가 낮다는 뜻이므로 젠지가 올라갈 것이다 등 기대를 받지 못하는 젠지에 대한 응원이 이어졌고, 일부 티원 팬은 젠지가 기대를 받으면 잘 못한다는 속설을 이용하여 오히려 젠지에게 기대를 하며 응원을 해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두의 예상을 뒤집고 기대를 안 받는 젠지가 티원을 무려 삼 대 영이라는 세트 스코어로 누르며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여기서 기대를 안 받는 젠지가 강하다는 뜻은 이기지 못할 것 같은 상대를 이긴다, 즉 강팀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뜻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젠지가 강팀을 상대로 정말 강한가에 대해서 알아봐야 하는데, 제가 영상을 제작할 때 객관적인 척도로 해외 배당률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런데 이 해외 배당률은 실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정확한 척도가 될 수 있으므로 영상에 이용을 하는 것뿐이지 이 부분은 참고만 할 뿐 실제로 베팅을 하진 않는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국내에서 e스포츠에 실제로 베팅을 하는 행위는 그 어떠한 이유를 불문하고 불법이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우선 배당률이 정확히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배당률을 먼저 설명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영상의 메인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배당은 정배와 역배로 나뉘어져 있고, 배당이 일에 가까울수록 정배, 배당이 일에서 멀어질수록 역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배가 비교적 강팀, 역배가 비교적 약팀이 됩니다. 이번 LCK 결승전에서는 담원이 일 점 삼 배, 젠지가 삼 점 칠 배를 받았으므로 담원이 정배, 젠지가 역배가 됩니다. 자, 우선 젠지의 이천이십일 년 LCK 스프링 시즌 배당률과 경기 결과입니다. 젠지가 워낙 강팀이기 때문에 상대팀보다 높은 배당률을 받은 경우가 많진 않으나 플레이오프 사 강전까지 포함해서 네 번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역배를 받은 상황에서 무려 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통 역배를 받는다면 패배가 더 많아야 하는 게 정상입니다. 즉, 젠지가 강팀을 상대로 꽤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또한 담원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한 이천이십 LCK 서머 때부터의 상대 전적을 비교해보면 총 전적 이 승 이 패, 세트 스코어 육 승 육 패로 동률이며 젠지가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 LCK 스프링, 물론 담원도 정말 강팀이지만 강팀에게 강한 젠지가 우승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